안녕하세요. 소음의 위험성 의식제고 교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선 소음의 위험성과 악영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그 다음 귀하의 맞춤형 귀마개의 사용법과 유지 관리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귓본 측정을 진행하겠습니다. 우리는 왜 소음으로부터 보호해야 하나요? 소음은 팔십 데시벨부터 위험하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세요. 영에서 삼십 데시벨은 전혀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숲속에 있는 것처럼 매우 조용합니다. 삼십에서 칠십 데시벨 또한 여전히 조용한 편입니다. 예를 들어 일상적인 대화 소리가 육십오 데시벨 정도에 해당합니다. 팔십 데시벨은 주의 단계입니다. 이 이상부터는 회사에서 청력 보호구가 제공됩니다. 특히 이 정도의 하루 여덟 시간 노출 시 청력이 손실될 위험이 있습니다. 팔십오 데시벨은 위험 단계입니다. 실질적인 위험이 있으며 이 이상부터 보호구 착용이 의무화됩니다. 백에서 백이십 데시벨은 매우 시끄럽습니다. 락 콘서트가 백 데시벨, 에어건도 백 데시벨에 해당합니다. 백이십 데시벨 이상으로는 통증 단계에 도달하여 참을 수조차 없게 됩니다. 예를 들어 비행기가 오십 미터 거리에서 이륙할 때 백사십 데시벨에 해당합니다. 소음이 얼마나 위험한지는 세기뿐만 아니라 노출 시간에 따라 다릅니다. 스스로를 보호하지 않으면 청력 손실의 위험이 있습니다. 팔십 데시벨에 여덟 시간 노출되는 것은 구십 데시벨에 사십오 분, 구십오 데시벨에 십오 분, 백십오 데시벨에 단 삼십 초 동안 노출되는 것과 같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이 네 가지 상황 모두 귀하의 청력에 동일한 영향을 미칩니다. 난청은 되돌릴 수 없습니다. 귀는 연약한 기관이기 때문입니다. 귀 안쪽의 내이 부분에는 달팽이관이 있습니다. 달팽이관 안에는 유모세포가 있고 소리를 포착하는 역할을 바로 이 유모세포가 담당합니다. 너무 시끄러운 소리에 노출되면 유모세포가 파괴됩니다. 각각의 세포 모두 유일하기 때문에 파괴되면 감지되는 소리가 더 이상 들리지 않게 됩니다. 손상된 모든 것은 영원히 잃게 되고 다시 재생되지 않습니다. 그 어떤 수술로도 청력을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청력을 잃지 않으려면 노출 시간 백 퍼센트 내내 보호구를 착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제로 이것은 청력 보호구가 효과적이기 위해 필요한 유일한 조건입니다.
혹시 안전화를 신으시나요? 작업장에 도착하기 전에 미리 신고 들어가시죠? 청력 보호구도 마찬가지입니다. 비가 올 때 십 분 동안 밖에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오 분간 우산을 쓰고 있다가 잠깐 접은 후 다시 펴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우산을 전혀 사용하지 않았을 때보단 덜 젖겠지만 조금은 젖게 됩니다. 청력 보호도 같은 원리입니다. 일부 시간만 착용할 수도 있지만 항시 착용하고 있지 않는다면 장기적으로 결국 젖게 됩니다. 기억해야 할 세 가지 핵심 요소. 첫째, 소음은 팔십 데시벨 이상부터 위험합니다. 둘째, 난청은 되돌릴 수 없습니다. 손상된 모든 것은 영원히 잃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보호구가 유효하려면 소음 노출 시간 백 퍼센트 내내 착용해야 합니다. 귀하의 청력 보호구는 약 오 주 후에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청력 보호구를 받으시고 최대 삼 주간 적응 기간이 필요함을 기억해 주세요. 그리하여 착용 시간을 점진적으로 늘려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 하루 일과 중 마지막 두 시간 동안 착용해주세요. 그 전의 시간 동안 기존 사용하시던 청력 보호구를 착용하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그리고 매일 착용 시간을 점진적으로 삼 주 동안 늘려나가 주세요. 새 신발에 적응하는 데 시간이 필요한 것처럼 청력 보호구도 마찬가지입니다. 며칠 만에 금세 익숙해지는 분들도 계실 수 있고 다른 이들보다 조금 더 오래 걸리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청력 보호구를 착용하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 외이도에 귀마개를 삽입하고 앞으로 구십 도 돌리며 삽입합니다. 두 번째 방법. 귀마개를 직접 눌러서 삽입합니다. 두 가지 방법 모두 손잡이가 귀의 각도에 맞게 위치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이것이 귀마개가 올바르게 위치하였음을 의미합니다. 귀하의 맞춤형 귀마개는 육 년 동안 품질 보증됩니다. 육 년 동안 적절히 사용하실 수 있도록 유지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다음과 같이 몇 가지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소리구멍과 음향 필터 청소를 위한 청소 툴입니다. 액티브 클리닝 폼과 세탁 가능한 극세사 닦기천으로 귀마개 표면을 세척하고 먼지를 제거하여 가려움증 및 자극을 방지합니다.
곧이어 귓본을 측정하겠습니다. 편안하고 효과적인 청력 보호구를 위해 성공적인 귓본이 필요합니다. 첫째, 고막을 검사하여 귓본 측정이 가능한지 확인합니다. 둘째, 고막을 보호하기 위해 외이도에 솜을 넣습니다. 셋째, 실리콘이 주입됩니다. 약간의 압력이 느껴지지만 통증은 없습니다. 실리콘이 마르는 동안 귓본이 변형되지 않도록 움직이지 마시고 말씀하지 마시고 웃지 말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